넓은 사막에 오아시스가 있었어. 가젤은 오아시스를 둘러싼 초원에서 뛰놀며 살아왔지. 그러던 어느 날 사자가 나타났어. 여긴 이제 내 영역이다. 사자는 굴을 파고 성벽을 세우며 점점 더 세력을 넓혀갔어. 사자는 갈기를 휘날리며 외쳤지. 이 땅은 원래 우리 조상들의 땅이었다. 가젤은 구석으로 물러나라. 가젤들은 울부짖었어. 우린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다. 왜 우리는 물도 없는 메마른 땅에서만 살아야 해? 그때 멀리서 지켜보던 흰머리 독수리가 내려왔어. 사자여, 너를 지켜주겠다. 내 날개 아래에 있는 한 아무도 널 건드리지 못할 거다. 사자는 더욱 기세등등해졌고 가젤은 더 좁은 곳으로 밀려났지. 주변의 낙타들도 이를 지켜봤어. 저 사자가 너무 탐욕스럽군. 가젤의 눈물이 사막을 적시고 있잖아. 낙타들은 때때로 모래바람을 일으켜 사자의 영역을 괴롭혔어. 하지만 사자를 지지하는 독수리가 내려오면 고개를 숙이고 모래 속으로 몸을 숨겼지. 사막 너머 수탉도 외쳤어. 사자가 너무 심하다. 하지만 사자와 독수리는 귀 기울이지 않았어. 결국 사자와 가젤은 싸움을 시작했어. 돌과 발톱, 뿔과 이빨로 끝없는 전쟁에 빠져든 거야. 사자는 강했지만 가젤의 발굽은 멈추지 않았어. 가젤이 쓰러질 때마다 새로운 새끼들이 태어나 다시 일어섰지. 사막 위로 태양은 매일 떠올랐지만 오아시스에는 평화가 찾아오지 않았어. 큰 사자, 작은 가젤, 하늘의 독수리와 사막의 낙타들. 모두가 외쳤어. 이 땅은 내 것. 하지만 누구도 깨닫지 못했지. 오아시스는 함께 마셔야만 지켜낼 수 있는 생명의 샘이라는 것을.